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구월 십일 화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사람이고 남을 칭찬하는 사람이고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다. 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네. 탈무드에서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감사스마일도 어, 현명하고 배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꾸준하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스님도, 감스님들께서도 어, 현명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 배우시고 또 남을 칭찬하시고 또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감스님들이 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최근에 보니까 고, 고양시 덕양구에 어, 칠월 십일부터 구월 팔일 사이에 어, 사용자가 조회한 단지 순위를 확인해 보니까 가장 많이 보았던 아파트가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차 아이파크, 디엠씨 중흥 에스클래스 더 센트럴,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디엠씨 리슈빌 더 포레스트. 보니까 거의 어, 지샘프가 압도적으로 일 등이고요. 그리고 삼성 이 차 아이파크, 향동, 덕은, 또 덕은도 디엠씨 자이 더 리버하고 디에뜨 한강까지. 그러면서 또 화정 행신 아파트, 호반 베르디움 이십이 단지도 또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잖아요. 어, 만약에 내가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고양시 덕양구에 있는 삼성벨트, 창천벨트, 삼성원흥, 지축향동, 덕은의 아파트를 갖다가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만약에 그런 능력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 행신동과 화정동에 있는 아파트를 매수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어, 시간이 지났을 때 지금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을 보지 마시고 한 이 년 후를 내다보신다고 하면 어떤 아파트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까? 또 구축보다 준신축, 준신, 준신축보다 신축이 더 많이 올라가고, 여기에서 보신 것처럼 나는 이 아파트 싫은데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아파트를 선택하면 그 또한 실패하는데 어, 적은 어, 실패를 볼 수밖에 없다, 성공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어, 앞으로 앞으로 홀린 듯이 앞만 보고 달리게 되는 것 같아. 천천히 가더라도 즐겁게 가고 싶다. 포기하지만 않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잠깐 쉬었다 가는 것도 기분 좋네. 감사스마일이 아침 방송을 한 삼 년, 만 삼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요. 어, 좀 빨리 구독자도 좀 늘리고 조금 더 정제돼서 핵심적인 이야기만 하라고 이야기하는데, 아, 저는 그냥 저대로 그냥 가겠습니다. 어, 꾸준히 천천히 즐겁게 가고 싶습니다. 천천히 가더라도 즐겁게 가고 싶다. 이 이야기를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감사 스마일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저에게 전화가 많이 옵니다. 감사 스마일에게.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하고 찾아오고 또 같이 영상도 좀 찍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제 기준이 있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점도 없지 않아 있는데 어, 그래도 음, 제가 이렇게 아침 방송 꾸준히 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 뭐 주말 아니면 주중에 또 좋은 또 컨텐츠라든지 또, 또 좋은 또 내용들이 있으면 앞으로도 이렇게 꾸준하게 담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스마일이 누가 하라라고, 제 아침 방송을 누가 하라라고 등 떠밀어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좋아서, 제가 즐거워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감사님들도 즐겁게 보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인구 정책과 부동산 정책의 충돌. 음, 최근에 이제 뒷전이던 인구 정책 비상에 청년들 주택 마련 지원하니까 집값이 오르고 가계빚이 폭증하게 되어 있고 또 금융재정정책과는 충돌된다. 앞으로도 유사현상 반복되는 신설 인구전략기획부처가 또 신설돼야 되지 않을까. 정치적 권한 갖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장기적 정책 우선권이 필요하다. 최근에 이제 인구정책과 부동산 정책이 충돌하고 있는데 인구는 줄어들고 있는데 부동산 정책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젊은 사람들 주택담보대출이라든지 특례보금자리론, 그리고 또 신생아 특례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또 기존에 있는 기성세대하고 좀 역차별을 주지 않느냐, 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 감사스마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부에서 정말 의식주 중에서 주거 부분만큼은 물론 임대 아파트라든지 공공, 공공 분양 아파트를 계속적으로 공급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어, 그렇게까지 원활하게 공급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거 부분만큼은, 이 부동산만큼은 각자 준비를 해야 되고 특히 감스님들은 각자 도생해야 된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매일경제 손동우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추석엔 임장부터 돌아야겠네. 대출 옥죄기가 똘똘한 한 채인 기회인 까닭. 저는 어, 대출 옥죄니까 이제 똘똘한 한 채가 이제 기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능력이 되시면 두 채까지 가져가시라는 것을 이야기 좀 드리면서 또 추석 명절 전주예요. 그리고 이번 주 지나고 나면 이제 또 추석 명절이 빠르면 십삼 일부터 명절 연휴가 시작되는데 어, 이 기간을 갖다가 허투루 보내시면 안 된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어, 만약에 기회가 되신다라고 하시면 진짜 손품, 발품을 파셔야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일단은 어, 시장과 정책, 향후 주택시장의 움직임을 좌우할 변수인데요.
시장에서는 상승 심리가 여전한 반면에 정부와 은행들은 초강력 대출 규제로 해서 상승 심리 억제에 나서고 있습니다. 두 세력 간의 싸움의 승패에 따라서 주택가격 상승세가 지속될지 여부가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시장 전문가들은 일단 추석 이후에는 숨고르기 장세가 적어도 한 번은 또 나올 것으로 전망하는데 정부가 나서서 돈줄을 째면 주택값은 일단 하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정책 효과의 지속성 여부인데 과거 정부에서 여러 차례 대출 규제를 내놨지만 이 규제는 시간이 흐를수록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줄어들고 좀 케이디아이에서 이런 정책을 연구했을 때 제가 뒤에서 이야기 드리겠지만 육 개월 정도밖에 가지 않는다. 그래서 정부의 정책이 수요 공급 관리 등 여타 정책으로 이어지면서 선순환 구조를 형성한다면 집값은 잡힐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쉼표가 언제까지 지속됐을, 지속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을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시장을 예의주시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하는 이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감사스마일 생각은 단호합니다. 내가 능력이 된다, 아니면 내가 내 집 마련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면 머뭇거리지 마시고 지금 당장 행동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의 대출 규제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내려가고 또 거래가 안 되니까 가격을 조정을 받아서 작년 연말이나 올 초처럼 이제 가격이 급락하는 매물들이 물론 나올 수도 있지만 그런 매물들만 막연히 기다렸다가 어, 더 큰, 어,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능력이 되거나 아니면 내가 대출 여력이 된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내 여력에 맞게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올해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보시면 일월, 이월 달에는 이천 건이었어요. 그러다가 감사스마일이 삼월부터 내 집 마련을 하라고 했을 때 생각 안 하시다가 이제 칠월 되니까 이제 팔월 팔천칠백 건이 넘어섰습니다. 물론 팔월 달에는 아파트 거래량이 어, 많이 줄어들겠지만 반토막 정도 되겠지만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 사 개월 남아있는 사 개월 동안도 아마 대출 규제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 타이밍을 놓치겠지만 저는 내가 만약에 인서울을 해야 되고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에 직주 근접해야 되고 나는 수도권에서 직장생활 해야 되고 자녀를 양육해야 된다라고 하면 지금의 아파트 가격이 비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여력에 맞춰서 내가 육억 정도 된다라고 하면 육억대에 맞춰서 아니면 구억대까지 된다라고 하면 구억대로 맞춰가지고 계속해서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렸던 지티엑스에이, 서울 운정 구간, 덕양구, 운정신도시, 남양, 남양주, 하남, 광명, 부천, 또 의정부까지도 내 여력에 맞춰가지고 갈 수 있는 집을 갖다 선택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칠월에서 팔월까지 거래가 최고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십 퍼센트로 회복됐는데, 이제 이 구십 퍼센트 회복에서 이제 백 퍼센트가 넘어간 지역도 물론 용산이라든지 서초, 강남, 송파, 성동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가 넘어가 있는 지역도 많이 생겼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백 퍼센트가 아직 못 넘어가 있는 지역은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넘어갈 겁니다. 전고점을 회복할 거라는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고양시 덕양구라든지 일산 동구도 전고점을 분명히, 어, 내년 이맘때쯤 되게 되면 회복될 것이다. 그렇다고 하면 내가 집을 갖다 사서 최소 이 년, 사 년, 육 년, 십 년을 갖다 거주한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의 주택가격이 절대 비싼 게 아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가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보고 들어가려고 하더라도 대출 규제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 다 감안했을 때 대출 규제를 갖다가 어 만약에 내가 대출 규제를 강화된다고 하더라도 대출이 좀 나오시는 분들은 일단은 조금 움직이셔도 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전세 대출을 갖다가 이제 규제한다는 점이 이제 유의해서 될, 봐야 될 부분인데, 문재인 정부 당시에 집값 급등기에도 전세 대출은 이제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 윤석열 정부에서는 지금 전세자금 대출도 지금 손을 보고 있고, 엄밀히 따지게 되면 전세에서 지금 월세로 이제 전환되는 과도기에 지금 직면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전세로 계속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전세도 이제 줄어들고 없어진다. 반전세로 가고 이제 월세로 가는데, 그 시장의 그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저는 한 십 년 정도가 되면 우리나라 전세도 이제 외국처럼 정말 보증금 많이 넣고 월세로 가든지 반전세로 갈 가능성이 높아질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마냥 내가 전세금으로 앞으로 전세로 계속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반드시 대비가 좀 필요할 것 같다는 말씀드리고요. 하반기에 관망세가 심해질 듯하다. 그러니까 대출 규제 효과는 육 개월 정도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이건 이야기 드린 게 아니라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반기에 관망세가 심해, 심해질 것이다. 물론 매수자가 있으면 매도자도 있겠지만 매도자들은 지금 아파트 가격을, 아파트를 매도하지 않고 보유 쪽으로 또 가시는 분들도 많이 이제 전환되고 있고, 특히 이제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가정하게 되면 이제 월세라든지 전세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굳이 이거를 싸게 매도를 하려고 하지 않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장에서 이제 임대차 매물이 줄어들 거고, 엄밀히 따지게 되면 매도 물건보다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의 그런 수요가 증가된다고 하면 지금 당장은 이런 정책 효과 때문에 길어, 길게 보면 육 개월, 짧게 보면 삼 개월 동안 이런 뭐 매매 건수가 좀 적어질 수 있겠지만, 제가 지난주에 이승민 대표님하고 또 만나고 또 어제도 지금 통화를 해보니까 실제로 지금 이런 대출 규제가 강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관심 갖고 있는 지역, 그리고 아직까지 전고점이 회복되지 않은 지역에서 실제 매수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말이 되었을 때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이런 부동산 정책이라든지 시그널을 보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시는 감스님들만이라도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빨리 생각을 전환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갈수록 전세시장 향방을 주목해야 된다. 지금 올 십일월에 보면 이제 올림픽파크 포레온 입주가 이제 일어나게 되는데, 입주 때문에 이제 서울의 전세 가격이라든지 수도권의 임대 가격이 어떤 어, 영향을 받을 것인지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걸 주목하고 있는데, 저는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거고, 특히 고양시는 입주 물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세뿐만 아니라 월세 그리고 매매 가격도 올라가는데, 교통호재까지 지티엑스에이 서울운정이 이제 십이월 이십팔일에 개통하게 되면 금리 인하, 공급 부족, 교통호재 이런 것들이 다 맞물린다고 가정하게 되면, 또 공사비 인상까지 다 맞물린다고 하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 가장 싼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라는 말씀 드리면서, 정부의 이런 이야기, 지금 매수하지 말라는 이야기 듣지 마시고 조금 더 빨리 움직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어떤 분들이 자꾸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에게 부동산을 하는 사람이 어, 내 집 마련을 갖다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잘못됐나요? 또 제가 중개를 갖다가 만약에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중개를 많이 한다라고 하면 제가 억울하지는 않겠지만 중개도 많이 못하고, 어떻게 엄밀히 따지게 되면 저희 부동산에 매물을 내놓는 그런 것들도 많이 부족하고 매수를 갖다 희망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아요, 사실. 그런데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제가 즐겁게 가고 싶고, 제가 부동산을 십오 년 동안 하면서 어, 앞으로 십오 년을 더 하고 싶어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앞만 보고 달려가기에는 어, 너무 좋은 어, 이런 또 플랫폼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또 하니까 너무너무 저는 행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색안경을 끼고 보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제가 매일 말씀도 안 드리잖아요. 뭐 알아서 뭐, 뭐 제 이야기에 와닿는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좋은데, 뭐 저하고 생각이 좀 다르신 분들은 그냥 안 보셔도 괜찮다는 말씀 저는 드립니다. 그런데 자꾸 이제 보고 또 했던 말 또 한다, 했던 말 또 한다, 뭐 신문기사, 뉴스 똑같이 읽은 건 뭐 고등학생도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런 인사이트를 삼 년 동안 꾸준히 할 수 있으면 한번 저에게 댓글 남길 시간에 한번 해보실 것을 또 제가 이야기 좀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에게 뭐라고 하지 마시고 본인에게 한번 물어보시고, 만약에 본인이 집이 서울, 강남, 용산에 있다라고 하면 제가 그런 말씀 안 드리겠지만 서울, 강남, 용산에 집 없으시면 저에게 댓글 남길 그 시간에 정말 부동산 공부를 조금이라도 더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콕콕 하고 이야기 드립니다. 집 있으면 대출 금지, 공산당 빨갱이도 이렇게 안 한다. 권준영 기자님 기사. 충격, 집 있으면 대출 금지라니. 이게 집 있으면 대출 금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정부에서는 이 대출 규제 하지 않으면 지금의 가격을 갖다가 억누를 수가 없고, 그렇게 되면 부동산 가격이 너무너무 많이 치솟기 때문에 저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편으로는 집 있으면 대출 못하게 막는다고 합니다. 집 있는 게 죄인가요? 근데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왜 남들 집 살 때 살려고 하시나요? 남들 집 안 살 때 사시면 안 되나요? 집값 내려갈 때 사면 안 되나요? 꼭 집값이 올라갈 때만 사야 되나요? 한번 감수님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남들 꼭 집을 꼭 지금 꼭 사야 될 때 지금 사야 되나요? 집 안 살 때 사시라는 말씀 저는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갖다가 뭐 제가 부정하는 게 아니라 국내 최대 부동산 커뮤니티에서 이런 이야기 드렸잖아요. 집 있으면 대출 금지다. 근데 이거 가지고 이제 네티즌들이 가히 폭발적으로 불평불만을 갖다가 이야기하는데, 저는 이 불평불만의 이야기를 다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저는 이런 내용도 있다라는 또 이야기를 드리면서 왜 이월달, 삼월달 작년에 어 정말 아무도 집 안 샀을 때, 가격 안 올랐을 때 집을 못 사셨을까요? 그때는 확신이 없었나요? 아니면 그때는 집값이 이제 폭락 어, 유튜버분들이 주장했기 때문에 그분들의 이야기가 더 와닿았나요? 그러면 또 내년에 또 집값이 또 내려갈까요? 올라갈까요? 아니면 올 하반기에 이 주택담보대출 뭐 제한하고 대출 일 주택자에게 대출 안 한다고 해가지고 집값이 내려가고 또 가격이 폭락할까요? 물론 폭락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부동산은 정부에서 물가 상승률만큼 한 오 퍼센트 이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내만 올라갔으면 하는 게 바람인데 한 이십 퍼센트 올라가 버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처럼 너무너무 많이 올라가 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제한을 할 수밖에 없고, 단기적으로 이런 주택 수요를 갖다 억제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생각했을 때 대출밖에 없어요. 근데 이 대출을 갖다가 만약에 제한하지 않으면 더 많은 상승을 갖다 하기 때문에 저는 어쩔 수 없다. 그런데 이런 대출을 갖다가 받지 않고도 내 집 마련을 하실 분들은 지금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갭투자 막아놔도 갭투자 하신 분들 있습니다. 감스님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제가 어떤 이야기를 드릴 거냐면, 드린 거냐면, 공산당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생각이 중요한 겁니다. 내 생각. 내가 집값이 오르든 떨어지든 간에 나는 일 주택자인데 무주택자인데 내가 내 집을 갖다가 하루라도 빨리 장만하고 싶고 그렇다고 생각하면 남의 이야기 듣지 마시고 정말 자기의 인사이트를 공부해서 남의 이야기 흔들리지 마시고, 그랬으면 작년 연말 올 초에 뭐 삼월 달에라도 뭐 예를 들어서 특례보금자리론 어 구억 이하 신생아 특례대출로 인해 가지고 또 사신 분들 꽤 많아요. 그렇게 좀 약간의 남들 핑계 대지 마시고 정부 탓하지 마시고, 만약에 내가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나오기 전에 다 알았잖아요. 이거 대출 규제할 거다. 그리고 지난 정부의 문재인 정부 때도 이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이때 당시에도 지금 다 대출 쪼였어요. 십오억 이하는 아예 대출도 안 해줬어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올라갔다가 또 떨어졌고, 물론 금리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뭐 이제 주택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다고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심리가 꺾였기 때문에 또 그렇다는 말씀 드립니다. 만약에 이런 심리를 갖다가 조금 늦춰가지고 한 뭐 육 개월 정도 갈 수 있겠지만, 저는 내년에 지금보다 더 큰 문제가 일어난다. 왜? 주택 공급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공사비라든지 건축비가 인상이 되기 때문에 돈의 가격이, 그러니까 돈의 그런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가지고 현금의 가치가 점점 점점 어, 말 그대로 지금 줄어들고 있다. 그러니까 만 원의 가치가 지금의 올해 만 원보다 내년 만 원이 더 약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가격 대, 가계대출 규제 관련해 가지고 영향 분석을 갖다가 했는데 육 개월에 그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제 수요가 좀 억제돼 가지고 좀 급한 매물이라든지 매도인분들이 이제 그런 인사이트가 없는 분들은 시장에 급매가 나올 거고요. 또 뭐 경매도 나올 수도 있고요. 시세 대비 싼 매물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 잡으시면 좋을 것 같다. 만약에 지금 전세자금 대출도 줄여가지고 전세도 많이, 뭐 전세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 어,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면 전세 가격이나 월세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부동산 시장이 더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가계대출 규제, 규제 영향 분석에 대한 관한 연구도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각자 한번 보면서 이게 길어야 육 개월 갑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년 삼월, 지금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한 내년 삼월 정도가 되면 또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면 어, 불붙은 서울 집값이 약간 수요가 주춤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가격이 크게 하락하지 않고 보합을 유지하다가 빠르면 삼 개월, 늦으면 육 개월 후가 되면 또 다른 또, 어, 부동산 정책이라든지 또 그때는 아마 임대 관련해 가지고 또 다른 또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지난, 지난번에 제가 라이브 시간대 은평구 추석 이후 고양시 관련해가지고 부동산 시장 전망을 드렸는데, 제가 십이 일쯤 아니면 십삼 일쯤에 어, 라방을 지금 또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아직까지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지티엑스-A 서울운종구간이 개통을 이제 사 개월도 남지 않았는데 아직까지 조용합니다. 그런 조용한 분위기가 있으니까 감스님들만이라도 주변에 만약에 고양시든 예를 들어서 뭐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에서 정말 시세 대비 좀 싼 매물이 있거나 괜찮은 그런 물건 있으면 꼭 매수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만약에 내가 매도를 갖다가 생각하시는 분들은 쫄리지 마시고 내년 초나 내년 하반기쯤으로 매도 타이밍을 늦추실 것을 오늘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구월 십일 아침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포기하지 않고요. 어, 저, 정말 단 한 사람이라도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 중에서 저는 제 목표가 있어요. 제 애청자분들 중에는 무주택자가 단 한 분도 없기를. 혹시라도 이제 제 방송을 보고 오랫동안 제 방송을 시청했는데 그분들이 이제 다 일 주택자가 되고 일 주택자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이 주택, 삼 주택으로 또 이렇게 확장되어 가는 그런 모습을 저는 기대합니다. 어, 빨리 가고 싶으신 분들 계시겠지만 천천히 가더라도 즐겁게 가고 싶은 게 감사스마일의 마음이고요. 감스님들만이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내 집 마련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내 집 마련을 향해서 달려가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TV 애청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